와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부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천 에르메덴?
테르메덴.
이천 테르메덴이라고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뻑순
근데 이제 거기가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장에서 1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가 평일을 노려가지고 목요일 오후 2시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셋 스파권.
선셋 스파권이라고 오후 2시부터 6시까지는 또 세일우가 들어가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가자. 출발.
Hi. 아야. 저희 준비물 그냥 대충 수영복이랑 비치 타월이랑 뭐 또 겨울이라서 추워가지고 여기 속옷들. 준비는 간단하게, 떠나는 건 빠르게.
그러니까 근데 워터슈 남자여도 예.
예. 이천까지 47분.
그래? 나는 30분 걸리는 줄 알았는데 생각.
아, 이 물리적 거리가 있는데.
<laughs> 화학적 거리는? <laughs> 출동!
출동. 예, 이천 휴게소 왔습니다. 호두과자 좀 먹겠습니다. 혹시 이거 갓 나온 거로 주실 수 있으세요?
가자.
아, 호두과자 샀는데 눅눅한 호두과자야.
눅눅 가가지고.
상행성 호두과자 맛있습니다.
완전 눅눅 그 잡채인데? 끌겨.
상행성 호두과자는 맛있습니다.
테르메덴 입성. 이야, 그래도 평일에 오니까 주차장에 자리가 있네. 다행이다.
찾아보니까 주말에는 이 주차장이 꽉 차가지고 출차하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오, 찾았다, 찾았다.
평일인데도. 아니야, 오빠.
아, 저거 좀 찍어주면 안 돼?
캐스퍼 무시해?
와, 이거 킹 받네.
<laughs> 아, 이 정도면 일부러 나갔다.
아니, 차를 이렇게 대놓냐.
나갔다, 이거는.
일부러다 이거는. 힙하게 입고 와야 되나봐.
다 힙하네?
우리 잘못한 거 아니야, 우리? 우리 어떡하지?
왜 다들 이렇게 힙하냐? 아까 그 사람들도 엄청 힙했잖아.
그러게, 뭐지? 여기 힙스터들만 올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여보, 분발해.
다들 옷이 힙합니다.
분발하라.
저희 지금 이거 입국컷 당하는 거 아니야, 우리? 저희가 리뷰나 평은 되게 안 좋은데 아마 주말이라서 그렇지 않을까 싶고 일단 한번 직접 경험을 해볼게요.
Healing of your life. 테르메덴 오빠 어원 뭔지 알아?
몰라. 됐나?
테르메 저게 그 독일어로 온천이란 거고 에덴은 에덴 동산 있지? 약간 그런 걸 합쳐서 테르메덴이라고 하는 거래.
그러면 온천계 에덴 동산이네?
네.
우와, 인생 내 컷이다.
배고파.
그래.
<laughs> 밥이 필요해. <laughs> 방구 꼈지? 유황온천 있는 거 아니야? 방구 냄새가 확 나네.
아, 그러네. 이거 계란 썩은 내가 확 나네.
그러니까.
축구장도 있어. 네.
<laughs>
<laughs>
그냥 구매하는 데랑 셀프 티켓존이 있어요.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이렇게 QR코드랑 함께 나옵니다. 자, 오빠 거.
QR 체크인. 우와. 뭐 그냥 뭐 호텔 그냥 수영장이네.
저런 거 다 대여하려면
생각보다 사람이 많습니다.
네, 오빠가.
아, 아래쪽 싫어, 아래쪽 싫어. 이제 라커룸 가는 길.
뭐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대? 옷 갈아입고 바로 가겠습니다.
맞아?
좋아요.
이거 근데
여기 들어왔는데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 온천이야, 온천.
소란소란해.
어쨌든 2만 원.
약간 이게 2만 원? 와.
유자탕. 본 메인탕은 물이 너무 차가워서 옆에 있는 사이드탕, 유자탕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자 주혁입니다.
아까 이제 생각했던 분위기랑 너무 다르다.
네, 아, 그래.
3분 만에 탈출. 여기 사람 많은데? 여기 뜨겁다. 여기 가보자. 화상탕. 따뜻해?
아까 거기보다 미지근해.
어온 화상. 어온 화상탕.
아, 차가워.
물이 전체적으로 차갑습니다. 와, 노천탕, 노천탕.
호달다, 호달다, 얼른 가자.
와, 춥다, 춥다, 춥다.
어, 추워.
따뜻해?
아니.
나쁘지 않다. 라벤더탕. 와.
따뜻하지?
녹았다.
괜찮다.
생각보다 엄청 좋다.
그니까 생각보다 엄청 좋은데?
일본 간 느낌인데.
2시간 있을 수 있어.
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는 첫 탕, 라벤더탕. 향은 안 나. <laughs> 이제 색깔만 라벤더.
<laughs>
여기는 불안전막인데 계속 공사 중이야. 다음은 일랑일랑탕 가보겠습니다.
와.
일랑일랑탕, 안정시키는 탕. 근데 안에 들어오면 또 비슷해.
그래? 그러네. 비슷하네, 비슷하네.
안에 들어와야 돼.
항우울때래, 항우울때.
일랑일랑.
일랑일랑.
한수는 좀 더 미지근해. 바로 다음 탕.
응, 이제 <laughs> 여기 가볼까?
한 탕에다 한 1분씩.
하려나?
여기는 김이 모락모락 난다. 아, 여기가 제일 뜨겁다.
아, 엉덩이가 너무 탈 것 같아.
와. 그래? 나도. 뭐야, 여기 왜 뭐가 나오지, 여기? <laughs> 잠깐만.
<laughs> 엉덩이가.
여기 물 엄청 뜨겁다. 와, 여기 좋다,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진짜 일본 같아.
라벤더 탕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 너무 뜨겁지?
이제 가볼까?
여기 다 있습니다.
아, 진짜.
와, 여기 이제 그거다.
여기 가볼까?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인데 물이 또 어떨지 궁금합니다.
에이, 차가워. 에이, 어떡해? 너무 차갑네? 아, 너무 차갑다.
아, 여기 야외는 엄청 차갑습니다. 자, 견딜만해?
네.
안 따뜻해? <laughs> 오히려 익숙해지면 괜찮으려나?
어?
여기, 여기, 여기.
가보자, 가보자.
이야, 죽인다.
어, 뭐. <laughs> 근데 얼굴만 동동.
이렇게 몸을 완전 담궈야 그나마 살만하고.
그나마 나야.
저기 근데 김이 나. 이거 요렇게.
아니, 이거
와, 자유형 하시는 분들 많네.
오.
수영장이네, 여기는. <laughs> 아, 근데 비주얼은 좋다.
<laughs> 그러게, 아니, 괜찮네.
그지? 적응됐다.
이제 됐다.
<laughs>
<laughs>
물이 근데 진짜 평일엔 깨끗해.
괜찮은데?
뭐 더럽지는 않아.
나 저기 동굴 안에 가보고 싶어서.
가보자. 동굴. 그러네. 와, 커플굴이야.
여기 있는 줄.
여기 괜찮다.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우리만 세상이네?
우와, 그지? 이야, 우리 거다, 여기.
우와, 좋다. 너무 좋다.
예, 클라이밍 하는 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기도 해볼래?
안 돼.
안 돼. 저기도 한번 봐봐.
여기로 엄청 불타는 탕이 있는 거 아니야?
아파요 베스. 저기 열난다 열난다 하더라.
오, let's go, let's go, get it, get it.
와, let's go let's go. 한 바퀴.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 추워.
따뜻한 거 같은데 여기는?
따뜻하네. 너무 좋다.
예. 뭐야, 누가 떨어지나?
아, 오빠 여기 미끄럼틀 타는 데다.
아, 다이빙 존이야?
아니, 여기 미끄럼틀 탈래? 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생각보다 빠르다?
아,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너 생각보다 무섭다. 재밌어, 한번 해봐. 재밌어 생각보다. 어.
그, 풍덩할 때 잡아줘야 돼?
알겠어 알겠어. 예. 재밌지? 재미없어? <laughs> 재미없어?
<laughs> 재밌다.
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자, 이제 푸드코트 가보겠습니다.
엄청 따뜻한 아, 춥네?
푸드코트 가는 게 춥습니다.
그래서 다들 비치 타월 챙기라고 하더라고.
그지? 아, 저 근데 재밌어요. 생각보다 환경도 쾌적하고 물도 뭐 괜찮고 사람도 뭐 적당하고 역시 평일이 좋습니다.
조금 많긴 한데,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갑시다. 메뉴 배꼽집 안동국밥.
아, 짬뽕 맛있겠다. 짬뽕밥 하나 할까?
뭐 그렇게 가격 엄청 비싸진 않은데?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국밥, 난 안동국밥.
안동국밥?
아, 떡튀순도 맛있다던데.
아, 난 떡튀순 할까?
아니야, 오빠 먹고 싶은 거야. 콩밥?
13,000원?
4,000원.
14,000원? 13,000원. 먹읍시다. 맛있다.
오키나와식인데? 짬뽕?
밥이 맛있다.
응.
이천이라 그런지 밥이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비싸긴 해도 맛이 없진 않아서 좋습니다.
어.
여기는 그냥 대충 이거래.
응.
이제 찜질방으로 옷 갈아입고 가겠습니다. 사우나를 하고 나왔습니다. 사우나 안에도 노천탕이랑 이런 게 다 있는데, 근데 뭐 노천탕은 약간 뭐랄까 다 좀 미지근했고, 안에 근데 탕이랑 이런 시설들은 잘 돼 있었습니다. 찜질복이 또 4,000원. 찜질복을 대여하는데 4,000원인데 찜질복이 근데 예쁘긴 합니다. 여기는 빈백존인데 다리 쟁탈전이 심각해서 제가 먼저 맡아두고 있었습니다.
못 일어나겠다.
그래서
여기 바뀔까? 안 따졌구나, 여기. 아, 너무 좋네.
식혜 샀습니다. 식혜 한 잔에 5,000원.
근데 진짜 맛있어. 이렇게 퍼서 주시더라고. 괜찮지?
여기가 전체적으로 비싼데 퀄리티가 괜찮아서 납득이 가는 가격이긴 합니다.
있어. 여기가 약간
드디어 빈백 탈출. 맥반석으로 한번 들어가봐. 내 별명이 오징어니까 여기가 맥반석 오징어가 되는 거야.
그러네.
나갈까? 숨이 턱 막히는데. 인체의 중금속 노폐물 제거했어. 아, 황토방. 와, 와, 뇌파의 심신 안정이 됐다.
소금만 갈까? <laughs> 우리 방마다 그냥 이렇게 클리어.
됐어. 이야, 피부 건강해지고 각질 제거됐고 혈액순환 됐다.
와,
마지막 편백나무다. 피톤치드 훅훅 훅훅하게 편백. 근데 춥다.
지금
편백나무 냄새가 확 난다. 방 한 군데씩 다 돌아봤어. 예, 테르메덴 끝!
예. 끝.
다 끝났습니다. 이제 한 5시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거의 없네요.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다 쓰고 마지막에 정산하는 건데 저희가 추가로 4만 원이 나왔습니다. 둘이 합쳐서. 이렇게 테르메덴 여행이 마무리됐습니다.
그쵸?
생각보다 악플이 많았는데 저희가 느끼기에는 일본 가기 좀 부담스러우시다.
응.
최대한 유사 일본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이천 테르메덴이었습니다.
진짜.